아, 어가 아니라 이토님이었네. 우산이다, 우산이다. 우산이야, 우산이야. 면봉 나한테 왔으면은 진짜 뼈도 못 추리고 존내 쳐맞고 이제 울었을 텐데 까비. <laughs> 안 만났기에 할 수 있는 말. 지금 여기 있었으면은 아 살려주세요 씨발 하면서 존나 튀었겠지? 아 나한테 왔으면은 진짜 후두리 찹찹 개처 맞았을 텐데 까비. 본인도 아는 거야. 열로 왔으면은 자기 자신이 개처 맞을 거라는 걸. 예감 직감 해버리고 이제 안 와버린 거지. 아 그나저나 리넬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매번 너무 감사해요. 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 단순한 일요일이다. 메리 크리스마스는 무슨 별 특별한 거 없다 라는 말 바로 취소하겠습니다. 너무 좋아요. 너무 행복해. 이게 성탄절? 아 그나저나 탐사원 바사원은 진짜 살아있네. 아 바사원 개 살아있어. 미쳤어 그냥. 바사원 맞돌이야. 여기서 갑자기 가뿐!
아니?
가뿐! 이러면 나 때리겠지 화나서?
그냥 일요일 맞죠? 저도 곧 컨텐츠 리딩하러 가야 해서 잠시 들렀습니다.
오케이.
유유.
여기 지감 아니야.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또 바쁜 시간 내주셔서 와주시다니. 당신은 천사. 탐사원의 어그로를 빼주는 클래스. 이게 진정한 커버가 아닐까. 자 너무 감사합니다 리넬님. 우리 울프는 이미 게임하러 갔겠지? <laughs> 울프도 고맙고. 치료 속도 개빨라. 개맛있어. 저 이제 퉁소 아낄게요. 근데 이거 해독기 뭉쳤나 보네. 이쪽에 없네.
이럴 수가!
제대로 이쪽으로 친 다음에 이쪽으로 치고 까비. 잠깐만 이거 이러면은 탐사원 또 살았네. 탐사원 힐해줄게.
재정비 개빨리 하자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의료인 들고 오는 건데. 나 의료인인가? 와, 못 찾아, 못 찾아. 거기 없지롱. 거기 없지롱. 거기 없지롱. 거기 아니지롱. 셀프대 있나? 오케이, 여기 돌리자. 아니, 큰 바위 돌리고. 거기도 아니지롱. 내 이명이지롱. 게임 망했는데? 우산? 이거 해독기 3개 돌아가고 있는 거 알지 얘들아? <clears throat> 무이야, 넌 탐사원 쪽으로 가는 게 어때? 아니면 내 거 돌리러 오든가. 그 해독기 계속 잡고 있는 거 좋은데? <laughs> 좋은데? 이거 탐사원한테 갔나 본데? 무이야, 나이스? 일단은 이거 해독기 여기 안 돌리고 있을게요. 저쪽에 해독기 또 뭉치면은 또 이상한 짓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기 먼저 돌아가고 그 다음에 돌릴게요. 또 그리고 감시자한테 해독기가 2개 남았다고 이렇게 뜨면은 살짝 안심감이 들거든. 2개 아들을 키겠다 이 말이야? 가보자고. 이 맛이지. 그래서 아직 해독기 2개? 이거 운영 그래도 좀 나쁘지 않았나봐 라는 생각으로 하면서 이제 갑자기 냅다 2개 딱 돌아가는 순간 어이쿠, 저기 있네요. 안 오는 것 같은데? 오잖아! 살려줘 바론!
바로님 잘가. 난 나갈게. 아, 바로님 너무 좋다. Good. 휘리릭 휘릭 휘릭 휘리릭 휙 휘리릭 휘릭 휘릭 휘리릭 휙. 얘는 공을 안 쓰네. <laughs> 어? <laughs> 닉네임부터 봐. 놀랐잖아. 아? <laughs> 닉네임부터. 아, 이토라고 읽는 거야 저거? 아, 어? 가 아니라 이토님이었네. 아하. 큐토브가? 오케이.